자, 오늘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낮아.
<laughs>
와, 씨, 쫄았어 순간적으로. 목소리 낮아서 무섭다. 자, 누구실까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도우팩토리아 R&D 셰프 겸 생산관리자로 있는 지동열입니다.
정지민 셰프님이랑 같이 계시는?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은 어떤 걸 해주시려고?
저는 이제 잼피자 주제로 이제 두 가지 종류 준비했는데, 지구오락실 혹시 예능 프로그램 아시나요? 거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영지를 극대노하게 했던 전남친 토스트, 그걸 이제 모티브로 한 디저트 피자를 하나 할 거고요. 이제 하나는 저희 라구 소스와 약간 맥주 안주 겸해서 매콤하게 그렇게 해서 두 가지 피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두 가지 피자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먼저 이제 저희 두 가지 잼을 만들 건데, 일단은 블루베리 컴포트를 먼저 올려놓고 할라피뇨 잼도 같이 이제 불에 올려서 다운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먼저 올리고 할라피뇨 갈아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블루베리 500g 정도 네, 넣고, 블루베리는 그냥 냉동 블루베리 아무 제품이나 시판용 쓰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설탕 계량 미리 해놨는데 150g 정도.
150g,
네. 레몬즙은 15g 네, 준비했습니다.
15g.
처음에 이제 중약불 정도로 설탕이 녹고 이제 과일에서 과즙이 좀 나올 때까지 젓지 않고 그냥 냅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할라피뇨 잼을 만들 건데, 이제 할라피뇨를 한번 곱게 갈아주는 게 좋거든요. 저희가 사용할 때 토핑하기도 편하고 해서 할라피뇨 같은 경우에도 업장에서 사용하시는 거 그냥 아무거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pickle relish 정도의 찬 느낌까지 곱게 갈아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갈아서 얘도 똑같이 컴포트처럼 수분 빼고 할라피뇨만 한 200g 정도 지금 제가 사용을 한 거고요. 얘는 설탕은 한 133g 정도.
와. 근데 콩포트와 잼의 차이가 뭐예요?
설탕 비율에서 좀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콤포트는 이제 과육을 최대한 살려놓은 상태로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잼은 이제 과육 형태를 완전히 뭉그러질 때까지 해서 팍 졸여서 농도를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게 더 단 거죠?
잼이 좀 더 달고 이제 콤포트가 조금 더 덜 달고, 얘도 똑같이 중약불 정도로 해서 한 30분 40분 졸인 다음에 식혀서 이제 저희가 피자에다 사용을 할 거예요.
아, 잼 달고.
컴포트는 이 정도 농도가 나오면 되고요. 과즙이 나오고서 거의 한 3분의 2 정도 다운이 되고 이 정도 걸쭉한 농도가 나왔을 때 풀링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할라피뇨 잼은 한 90% 정도 다운이 됐잖아요. 이 타이밍에 레몬즙 15g을 넣고 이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다운 시켜준 다음에 마무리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30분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반은 이제 갈아서 피자 소스 베이스로 사용을 할 거고요.
오.
이 컴포트로 살려놓은 거는 토핑으로 사용할 친구입니다. 이제 그냥 핸드 블렌더로 소스 느낌 나게 아까 잼 한 걸 완전히 갈아주면, 완전히 식은 다음에 가셔야 돼요.
완전 갈아버려야 되고.
안 그러면은 식으면서 얘가 분리가 나서, 예, 이렇게 완전히 갈아주면 소스처럼 이렇게 걸쭉하게 나옵니다.
진짜로? 아, 네.
자, 요거를 소스로 쓸 거고요.
이거 도우가 좀 이상한데 이거.
어제 친, 이 사람이 친도 저 사람이. <laughs> 이게 뭐가 들어갔냐면 오레가노가 들어갔어요.
피제리아로 지나가지.
전남친 토스트가 베이스가 이제 블루베리 컴포트랑 크림치즈 덩어리를 조금 크게 올립니다. 한 500원 사이즈 정도. 그래야지 이게 조금 녹으면서도 이제 형체가 유지돼서 화덕에다가
와우, 와, 잘 나왔네. 와우, 야, 이거 진짜 전 남친이고 전 여친이 연락해야겠다 이거 진짜. 연락 안 하면 또 큰일 났다. 어제 도우 잘 쳤네. 온도 높아서 걱정했는데. 이 도우 치는 방법은 예전에 올렸습니다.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먹어볼게요.
혹시 전 남친이 생각이 나시나요?
나 그쪽 아니야. 나 그쪽 아니야.
몰랐는데요.
너무 달다 싶을 때 딱 크림을 딱 씹으면 오묘하게 느끼한 맛 괜찮은 것 같아.
저희 라구 소스, 예, 페페론치노를 갈아 놓은 거거든요.
라구 소스. 라구 맛있는 라구.
이걸로 이제 매콤함을 좀 더 더해주고 그라나 파우더 넣어. 저는 이제 파우더가 없어서 블럭 치즈를 갈아 놨습니다. 할라피뇨 잼을 조그맣게 듬성듬성 이렇게 골고루 잘 퍼지게끔 뿌려주면 됩니다. 이 할라피뇨 잼이 약간 라구의 느끼함을 잡아줄 킥이거든요.
이거
할라피뇨 잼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또 있을까요?
대표님.
되게 매콤하면서도 아까 레몬즙이 약간 상큼함을 좀 가미해줘갖고 저희 뭐 스테이크나 이런 거 먹을 때 같이 가니쉬로 곁들여 먹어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샌드위치나 뭐 좀 토스트 같은 거 할 때 햄 토핑이나 이런 거랑 해서 먹으면은 잘 어울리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엑스트라 버진. 이거는 제가 좀 전에 피자 만들기 전에 미리 튀겨놨는데 해시 브라운이거든요. 그래서 업장에서는 튀김기 사용하시니까 피자 화덕에 들어갈 때쯤 튀김기에서 튀겨서 바로 그냥 위에 추가 토핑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우. 와, 되게 맛있겠다.
좀 작은 해시 브라운을 썼는데 좀 큰 거 쓰셔도 되고, 아니면 요즘 시판용으로 나오는 게 삼각형 모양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맞아.
그런 거 올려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 맛있겠다.
그리고 기호에 따라 였다가 약간 후추 살짝 갈아서 올려줘도
아, 와, 강렬한데? 완전 이탈리아인데 진짜로 미국 피자 섞였어.
맞습니다.
와우, 진짜 맛있는 거 오늘 두 가지 해봤는데요. 전 남친 피자와 전 직장 피자. <laughs> 이거 아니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건 진짜 술안주로서 너무 딱이에요. 그냥 겉보기와는 다르게 그 안에 들어있는 매운맛과 살짝 단맛의 킥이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할라피뇨가 만들어주는 약간 단맛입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막 맥주가 당기는 맛. 오늘 처음 어떻게 촬영하는데 어떠셨어요?
사실 지금 어떻게 영상을 찍고 있나 잘 모르겠을 정도로 긴장이 됐었는데 잘 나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laughs>
아무튼 뭐 너무 감사하고 또 열심히 또 지도해 주시는 정준 셰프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계속해서 제가 또 바쁜 날은 항상 또 이렇게 잡아다가 <laughs> 계속 좀 함께 영상을 찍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같이 출연을 하고 싶으시거나 제품 홍보하고 싶거나 또 이렇게 뭐 뽐내고 싶다 이런 분들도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 함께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그리고 우리 또 오셨으니까 마지막으로 라구 홍보 다시 한번 하고 가야죠.
도우팩토리아 라고소스 정말 맛 밸런스도 잘 잡혀있는 제품이고요. 업장에서 되게 컴팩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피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